안녕하세요. 자, 오늘 우리 다 같이 금융 탐정이 한번 되어보는 거예요. 어떤 회사의 진짜 속사정을 한번 들여다보는 거죠. 준비되셨나요? 바로 시작해 볼게요. 아마 여러분도 그런 생각 한 번쯤은 해보셨을 거예요. 와, 저 회사는 진짜 유명하니까 뭐 망할 일은 없겠지? 하고요. 맨날 티비 광고에 나오고 신제품도 쏟아져 나오잖아요. 근데 정말 그럴까요? 우리가 보는 그 화려한 이미지 뒤에 사실은 전혀 다른 이야기가 숨어 있을지도 모릅니다.
네, 맞아요. 온갖 마케팅이나 겉으로 보이는 이미지를 싹 걷어내고 그 회사의 진짜 실력, 진짜 건강 상태를 들여다볼 수 있는 열쇠가 있거든요. 그게 바로 이 재무제표입니다. 뭐랄까, 회사의 비밀 성적표? 아니면 아주 정밀한 건강검진 결과지라고 생각하시면 딱 맞아요.
자, 그럼 우리 탐정들 본격적으로 수사에 착수해 볼까요? 이 회사의 진실을 밝혀낼 세 가지 핵심 단서, 지금부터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. 자, 우리의 첫 번째 단서입니다. 바로 재무상태표라는 건데요. 이건 아주 간단해요. 특정 날짜, 딱 그 순간에 회사의 건강 상태를 찰칵 찍은 스냅샷 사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
이 사진 속에는 딱 세 가지가 담겨 있어요. 첫째, 회사가 가진 모든 재산, 이걸 자산이라고 부르고요. 둘째, 갚아야 할 빚, 이건 부채겠죠? 그리고 마지막으로 빚을 다 갚고 남는 진짜 자기 돈, 이게 바로 자본입니다. 이 세 가지가 어떻게 균형을 이루고 있는지를 보면 아, 이 회사가 얼마나 튼튼하구나, 안정적이구나 하는 걸 바로 알 수 있는 거죠.
여기 아주 중요한 황금률이 있어요. 자산은 항상 부채 더하기 자본과 똑같아야 한다는 겁니다. 이 공식은 절대 깨지지 않아요. 왼쪽과 오른쪽이 항상 완벽하게 균형을 이뤄야 하거든요. 그래서 영어로도 밸런스 시트, 균형을 맞추는 표라고 부르는 겁니다. 신기하죠? 자, 첫 번째 단서인 재무상태표로 회사가 얼마나 안정적인지 튼튼한지 봤어요. 그럼 이제 두 번째 단서를 볼 차례죠. 이번에는 스냅샷이 아니라 일정 기간 동안, 예를 들어 일 년 동안 이 회사가 장사를 얼마나 잘했는지, 즉 돈을 얼마나 잘 벌었는지를 파헤쳐 볼 겁니다.
아까 재무상태표가 스냅샷 사진 같다고 했잖아요. 그럼 이 두 번째 단서, 손익계산서는 뭐랄까 일 년짜리 동영상이라고 보시면 돼요. 일 년 동안 열심히 일해서 돈을 버는 그 모든 과정이 이 동영상 안에 고스란히 담겨 있는 거죠.
이 손익계산서가 진짜 재미있는 게 뭐냐면 마치 계단 내려가기 같아요. 맨 위에서 매출액, 그러니까 물건 팔아서 번 총 금액에서 시작해요. 거기서 물건 만드는 데 든 원가를 빼고 또 직원들 월급 주고 마케팅 비용 쓴 걸 빼고 마지막으로 나라의 세금까지 다 내고 나면 맨 아래에 드디어 진짜 남는 돈, 당기순이익이 딱 보이는 거죠. 이 여정을 따라가다 보면 회사가 어디서 돈을 벌고 어디에 돈을 쓰는지가 훤히 보입니다.
자, 이제 마지막 단서입니다. 어쩌면 오늘 우리가 파헤칠 단서 중에 가장 중요하고 또 가장 현실적인 이야기일 수도 있어요. 바로 회사의 진짜 피, 현금이 어떻게 돌고 있는지를 추적하는 겁니다.
여러분, 흑자도산이라는 말 들어보셨어요? 말 그대로 장부상으로는 분명히 이익이 나고 있는데 회사가 망하는 거예요. 아니, 이게 말이 되나요? 돈을 벌고 있는데 망한다니. 근데 이게 실제로 일어나는 일입니다.
도대체 어떻게 이익을 내면서 망할 수가 있을까요? 그 미스터리를 풀어주는 열쇠가 바로 이 세 번째 단서, 현금 흐름표에 있습니다. 핵심은 이거예요. 장부에 이익이 났다고 적는 것과 내 통장에 진짜 현금이 들어오는 것은 다른 문제라는 거죠. 예를 들어 오늘 일억 원어치 물건을 팔았어요. 장부에는 일억 이익이라고 적히죠. 근데 대금을 석 달 뒤에 받기로 했다면 당장 다음 주에 직원 월급 줄 현금이 없는 거예요. 이게 바로 흑자 도산의 함정입니다.
그래서 이 현금 흐름표가 중요한 겁니다. 장부상의 숫자가 아니라 진짜 돈이 어디서 들어와서 어디로 나갔는지를 낱낱이 보여주거든요. 이걸 보면 회사가 진짜 현금을 잘 벌고 있는지, 앞으로 성장할 힘이 있는지를 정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.
현금의 흐름, 즉 돈의 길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. 첫째, 영업활동. 이건 본업, 즉 장사를 해서 번 돈이죠. 당연히 플러스여야 좋겠죠. 둘째, 투자활동. 미래를 위해서 공장을 짓거나 새로운 기계를 사는 데 쓴 돈이에요. 이건 당장 돈이 나가는 거니까 마이너스로 찍히는 경우가 많은데 미래를 위한 투자니까 오히려 좋은 신호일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재무활동. 은행에서 돈을 빌리거나 갚고 투자자들에게 돈을 받는 것 같은 활동들이죠. 이 세 가지 돈의 흐름을 보면 회사가 지금 어떤 전략을 쓰고 있는지가 딱 보입니다.
자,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. 우리가 지금까지 세 가지 단서를 살펴봤잖아요. 재무상태표, 손익계산서, 현금 흐름표. 이 중 어느 하나만 봐서는 절대 회사의 전체 그림을 볼 수 없어요. 마치 퍼즐 조각 같아서 이 세 가지를 모두 제자리에 맞춰야만 비로소 아, 이 회사가 이런 회사구나 하고 전체 그림이 완성되는 겁니다.
자, 한번 정리해 볼까요? 재무상태표는 회사가 얼마나 튼튼한지, 즉 안정성을 보여주고요. 손익계산서는 장사를 얼마나 잘하는지 수익성을 알려주죠. 그리고 마지막으로 현금 흐름표는 진짜 현금을 잘 만들어서 앞으로 성장할 수 있는지 성장성과 유동성을 보여줍니다. 안정성, 수익성, 성장성. 이 세 가지가 바로 회사의 건강을 체크하는 핵심 삼총사인 셈이죠.
결국 이 세 가지 보고서를 함께 연결해서 읽을 수 있다는 것. 이게 바로 여러분이 오늘 얻게 된 새로운 능력, 일종의 슈퍼파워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이걸 통해 회사의 과거 실적은 어땠고, 현재 상태는 어떠하며, 이걸 바탕으로 미래에는 어떻게 될지까지 그려볼 수 있는 혜안을 갖게 되는 거니까요.
자, 이제 여러분은 더 이상 겉모습에 속지 않고 기업의 비밀 성적표를 직접 읽어낼 수 있는 눈을 갖게 되셨습니다. 어떠세요? 이제 어떤 회사의 진짜 이야기가 가장 먼저 궁금하신가요? 여러분의 첫 번째 분석 대상은 어떤 기업이 될지 저도 정말 궁금하네요.